무슨 기록이 계속 깨져.
어떻게 반응해야 되지 이거? <laughs> 인생이 체육. 저희가 오늘 좀 반가운 분을 모셨어요. 저희가 인생의 체육 초반에 이제 시작할 때쯤 컨텐츠를 몇 개를 했는데 그때 했던 게 뭐 파쿠르,
재밌어. 이 재밌네.
클라이밍, 하나 둘, 오, 탁구
와.
이렇게 초반에 했거든요. 근데 그때 저희가 콜라보를 하면서 콜라보만 하고 야구를 못 가르쳐드렸던 스포츠 선수가 있는데 그분 오늘 모셔서 한번 정말 야구를 잘하는 거지. 제가 보기에는 좀 잘할 것 같았거든요 그때. 그래서 제가 한번 모셔야지 모셔야지 계속 고민하다가 결국에 저희가 또 모시게 되는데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호수님. 반갑습니다. 예. 아우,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열우물 경기장에서 생활체육 지도자, 스쿼시 지도자를 맡고 있는 오성령이라고 합니다.
스쿼시를 아무리 선수 생활을 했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할 때 좀 야구랑 공통점이 있어서 좀 잘할 것 같습니까?
저는 네, 못하지는 <laughs>
<laughs> 그럼 저희 지금 다른 스포츠 여성분들이 나와서 야구를 많이 했잖아요.
아, 봤어요. 많이 봤어요.
어떻게 이게 좀 <laughs> 오, 이게 진짜 과연 그 가능성 있는 자신감인지 오늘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저 정도야 했었는데 네.
네. 야신야덕. 그럼 일단 글러브를 잡으시고
네.
일단
공은 그걸 어떻게 잡으세요?
오, 오,
정확하게 잡아요. 그러니까 이 그립도 정확하게 잡는데 이 딱 손가락 써가지고 손끝으로 정확하게 지금 공 잡고 해서 제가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야신야덕 보고 배웠어요.
아 진짜요?
<laughs> 맨날 이거 그립 잡는 거 알려주시고
아, 막,
컨텐츠의 힘입니다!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 한번 가볍게 한번 제가 캐치볼을 하면서 좀 레슨을 해드릴게요.
오, 오,
와. 잘 던지시네.
오, 좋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지금 되게 다 좋거든요. 열린 상태에서 공이 던지니까 조금 팔이 많이 벌어져요. 지금은 열리고 먼저 열리고 던지는데 이걸 닫아놓고 던질 때 열어줘요.
와.
오케이. 오, 롱토스 가능할 것 같은데. 오케이.
와.
오케이.
와.
와,
오, 끝까지 왔어. 오케이.
와.
아, 진짜 잘 던진다. 이 공 잡는 것도 딱 이렇게 스텝을 해서 잡으시는 거예요. 아니, 이거를 라인으로 던져.
와. 와.
지금 저 펜스에 붙어 있습니다.
내일 어깨 빠질 것 같은데요? <laughs>
와,
와.
끝까지 던졌어.
역대급인데? 와, 진짜 잘하시는데? 공 잡는 거 봐봐. 에이! 와!
와.
혹시 여기 넘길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여기 넘긴다고?
넘기는 거 한번 봅시다. 넘길 수 있... 몸 풀렸죠?
근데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중심 이동은 하체로, 회전력은 팔로.
어렵다.
할 수 있어. 충분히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뛰어나가서 회전력만 팔로 스윙 빠르게. 오케이! 오!
와.
넘어갔어요.
진짜 대박이다.
<laughs> 아니, 저 이게 리액션이 넘어갔어요, 저기.
아, 말이 되는 거야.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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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어떻게 반응해야 되지, 이거? <laughs> 두구, 두구, 두구. 그럼 이제 제가 원래 오늘 롱토스에서 롱토스 잘 하지도 않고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피칭 한번 해볼게요.
맞아. 어.
와. 달라지는 거는 아까는 스텝을 밟고 던졌다면 이 스텝 밟는 과정이 키킹으로 들어가는 것 뿐이에요.
스쿼시 칠 때는 어떻게 치나요?
스쿼시도 여기서 이렇게 나가니까
어,
네, 그거를
아,
그걸 약간
그걸 위해서.
올렸다고 생각.
위쪽에서 한다고 생각.
자, 가볍게 몇 개 가겠습니다. 감만 잡으러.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와.
오케이, 안 잡을게요.
와.
오케이.
와, 진짜. 와.
오케이. 와, 몇 킬로 나오려나?
89.
빠른 거예요.
와.
아, 빠른 거죠. 엄청 빠른 거죠.
엄청 빨라, 진짜. 89.
와,
93.
예!
와.
와.
공이 빠른 게 문제가 아니라 어렸을 때 저 이제 엘리트 야구 하면은 유소년들이 마운드에서 공 빠른 애들 때리는 게 있잖아요. 그 느낌 나요. 그냥 공도 때리고 공도 꽂히고.
와. 그러니까.
혹시 언더로도 한번 던져볼까요?
진짜.
연습을 할 때 야구의 비교를 많이 해요. 투수 중에 언더로 이렇게 저희 포핸드 스윙하고 비슷해요.
스쿼시 자세.
똑같아요. 어떻게 던지지?
스쿼시 하는 것처럼 이것도 몸만 살짝 숙여서 이렇게 그냥. 오케이, 좋아요.
오.
할 수 있어요.
와. 와.
와, 이게 되는구나. 자, 한 개만 넣어봅시다. 한 개만.
와. <laughs> 한 바로 넣었는데?
저희도 팔꿈치가 먼저 들어가면서 그 다음에 이제 라켓이 따라 나가서 스냅으로 치는 게 그게 포핸드 스윙인데 그거랑 이제 비슷한 것 같아요.
오버도 그렇고 이게 사실 요거에서 이렇게 내려온 거 차이잖아요. 근데 이 몸의 유연성이나 이걸 쓰는 게 와, 신기하네요 진짜. 빠따 기대된다. 빠따.
저도.
빠따 한번 홈런, 오늘도 홈런 목표로 해서 한번 가봅시다. <laughs> 야신야덕. 11자로 적당히 내가 가장 편한 자세로 서서 이 상태에서 가장 편안하게 움직이는 자세에서 중심 이동만 백 해주시고 스트라이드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그냥 회전력만 가지고 치시면 되는데
우와.
각도를 바꾸면 가는 거고.
우와.
각도 차이예요. 각도 차이.
멋있다.
<laughs> 오케이, 좋아요.
<laughs>
무조건 넘어간다. 자, 안 넘어가면 <laughs> 갈게요. 하나, 둘. 오케이, 좋아요.
와.
하나, 둘.
와.
오케이.
와, 그 뭐야? 잠깐만.
내가 간다 그랬잖아. 네가 간다 그랬잖아.
잠깐만. 아니 무슨.
야구해야 되나?
자, 배팅 쳐봅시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와, 그냥.
아니 이거는 그냥 와 진짜 와.
뭐 어떻게요? 와.
와, 볼 때리는 거 봐봐. 와. 아니 야구를 안 배웠는데 어떻게 저렇게 칠 수가 있지?
그러니까. 와.
오케이. 오케이.
와.
맥혀도.
와.
오케이.
와.
와!
와.
홈런 하나 딱 칩시다. 홈런 하나.
네.
와!
구독, 좋아요, 알림 해주세요.
와!
구독, 오늘도 야신야덕해요.
아, 아니 때리는 힘이 또 너무 천성 타고나셨고 이렇게 저렇게 넘기는 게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아,
오늘 막 던지는 것부터 해가지고 치는 거 다 해봤는데 그리고 또 굉장히 잘하셨잖아요. 스쿼시를 선수 출신으로서 한마디 해주시죠.
이게 확실히 제대로 배워서 이렇게 또 제대로 해보니까 훨씬 더 재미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씀 계속 하셨듯이 스쿼시하고 어느 정도 비슷한 동작들이나 원리들이 있다 보니까 뭐 모든 스포츠들도 다 비슷하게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오. 자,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